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역시 해결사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한 뒤 이 지방선거의 압승을 누구보다 애타게 바랬을 겁니다. 그렇지만 당선인 시절 때 잠이 안, 안 온다고 했던 것과 달리 대통령에 취임한 뒤는 워낙 국정에 바쁜 데다 이 대통령이라는 자리에서 특정 정당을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을 아꼈지만 누구보다도 이 지방선거 승리를 갈구했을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국민의힘은 압승을 했습니다. 자, 지방선거가 끝난 뒤 열흘이 지난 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처음으로 국민의힘 지도부와 공식 오찬을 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은 뭐 내부 사정이 말이 아닙니다. 친문이다, 친이재명계다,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지율은 폭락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안정된 분위기를 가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 아쉬웠던 것이 이준석 대표가 우크라이나로 젤렌스키 대통령을 만나러 간 사이 정진석 의원이 갑자기 이 문제를 비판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과 불협화음이 있는 것, 외교부에서 난색을 표한다는 듯한 발언으로 이준석 대표를 비판했습니다. 물론 정진석 의원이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공개적으로 거론하는 바람에 언론들, 특히 저쪽 진영의 우호적인 일부 언론들은 국민의힘에 큰 난리가 나고 내분이 난 것처럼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우크라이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 권성동, 한기호 등 국민의힘 지도부와 만난 자리에서 이걸 완전히 떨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공개 회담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이 용산 대통령 집무실 오 층 대회의실에서 이준석, 권성동 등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 공개적인 석상에서는 우크라이나를 주제로 환담을 했습니다. 상당히 유쾌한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십 분 정도 지난 뒤 비공개로 전환한 뒤 어떤 발언이 오갔는지는 아직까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개보다는 비공개가 더 중요합니다. 윤 대통령은 공개 자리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이 이준석 대표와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국민의힘 내부 갈등 웃기지 마라. 자, 지금 전쟁 상황에 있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식적인 특사를 보내거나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준석 대표는 상대적으로 좀 자유롭습니다. 자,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의 환담을 들으면 갈등 같은 건 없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일거에 해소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공개 모임에서, 비공개 대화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느냐입니다. 지금 무엇보다도 국민의힘은 뭐 내부 갈등 또는 이겼으니까 이제 우리 뭐 내부적으로 권력 투쟁을 하자, 이런 거를 국민들 앞에 드러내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준석, 권성동 국민의힘 지도부 간에 상당히 중요한 대화가 오갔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이 밀어주지 않으면 윤석열 정부가 일하기가 힘, 힘듭니다. 특히 이준석 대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쩌면 권성동 원내대표, 플로어 리더일지도 모릅니다. 의원들과 함께 앞으로 정말 이 굉장히 조직적으로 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오갔을 겁니다. 자, 민주당 국민의힘이 내분이 확산되고 윤석열 대통령 측과 국민의힘 측 간에 무슨 갈등이 나도 있기를 바라는 그들에게 역시 해결사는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와 권성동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최고위원들과 정책위의장, 사무총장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이 상당히 중요한 대화들이 오고 갔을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 민주당 상당히 상당히 벌벌 떨면서 이 만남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일단 단어부터가 친근했습니다. 오랜만에 친정 식구들과 만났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친정 식구들과 만났다. 자, 용산 대통령 청사, 청사로 공식 초청 오찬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간에 함께 도모할 일들이 많다는 것을 대외에 과시한 겁니다. 윤 대통령은 오랜만에 친정 식구들을 만나는 것 같네, 잘 지내셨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윤 대통령과 이 대표는 나란히 앉았습니다. 윤 대통령이 전날 우크라이나 방문을 마치고 귀국한 이준석 대표에게 얼굴이 많이 탔네라고 말하자 선거 때 탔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선거 때 탄 게 아직 안 빠진 거구나, 이주, 윤석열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이랑 그쪽 사람들은 만나보니 좀 어떻든가요? 종전이 가까운 시기가 되기 어려워 보이죠? 이 대표 내부 정치적 상황이 있어서 종전을 쉽게 언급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는 것 같고 안에서도 이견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 젤렌스키 대통령이 자신감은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은데 반대로 절박하니까 저희한테도 아쉬운 소리를 하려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라고 말했습니다.
자, 윤 대통령은 지원 체계에 국내외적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빨리 결론이 났으면 이 대표님이 특사로 가시면 더 할 게 많은데 아직도 결론이 안 났다고 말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거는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법적인 여러 가지 국제법적인 게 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직접 특사나 윤 정부의 외교부 장관이 하기에는 좀 무리한 측면이 있는데 그걸 이준석 대표가 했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자, 이 윤석열 대통령은 그만큼 자기들도 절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자 이준석 대표는 절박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오찬에는 국민의힘에서는 이준석, 권성동 지도부 외에도 조수진, 정미경, 윤영석, 김용태 최고위원, 성일종 정책위의장, 한기호 사무총장, 송언석 원내수석 부대표 등 당 지도부가 총출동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에서는 김대기 비서실장, 이진복 정무수석, 최영범 홍보수석, 강인선 대변인 등이 참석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 자리 비공개 대화 회담이 더 중요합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의석수가 민주당에 많이 부족하지만 민주당은 지금 내용으로 지금 무슨 난파선 같은 분위기입니다. 자, 윤 대통령이 오늘 이진, 이준석, 정진석 두 사람의 갈등에 대해서도 뭐 아주 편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이 아침에 이 질문을 받고 윤 대통령은 정치라는 게 늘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은 당의 수장도 아니고 당 문제는 지켜보는 게 맞다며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일거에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당내 갈등은 가능하면 노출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 말고도 지금 할 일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